이천이십삼 년 오월 칠일 주일 오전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복된 성일 주시고 또 특별히 교회에서 어버이 주일로 지킵니다. 주 안에서 부모를 공경하는 아름다운 마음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고 모든 성도들을, 예배드리는 모든 무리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팔십 장 부르겠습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갈대 명패에 쓰인 대로 유대인의 왕이요 그들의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셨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신다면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복된 성일 주시고 예배드릴 수 있는 환경과 조건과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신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예배드리는 모든 무리들을 축복하사 주 안에서 아름다운 믿음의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며 이 땅 위에 그리스도인의 산 증인으로서 제자로서 참된 아들로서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사는 주변에 소외된 모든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 저들을 사랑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영적으로 찾아가시 저들을 만져주시며 위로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질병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종들 주님께서 크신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주님 오셔서 병자를 부르시고 그들을 안수하시고 그들을 낫게 해주셨던 것처럼 영적인 치유함이 그 모든 사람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매우 어렵습니다. 주님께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목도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또 전국 예배드리는 처소 처소마다 하나님의 그 은혜로 가득 차게 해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드린 예물을 축복해 주시고 손길 위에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으로 저들의 평생 살아가는 그 기간 동안 물질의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주께서 오늘 또 주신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내면의 그 삶의 모습을 점검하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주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사십삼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팔 절부터 십삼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열방은 모였으며 민족들이 회집하였는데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 그들이 그들의 증인을 세워서 자기들의 옳음을 나타내고 듣는 자들이 옳다고 말하게 하여 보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알려주었으며 내가 구원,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아멘. 예, 요즘 법정에 그에서 서는 사람들이 많은데 에, 가해자가 있고 피해자가 있죠. 근데 그 가해, 가해자와 피해자가 뒤바뀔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증인이 그 목도한, 현장에서 목도한 사람이 이제 가해자 측에 들어서 위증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나타나고, 바로 또 증거하는 사람이 있어요. 본 것을 사실대로 증거해서 어, 그 가해자에게 피, 그 정당한 법의 대가를 받게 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증인이라고 하는 말은 법정 용어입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의 증인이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법정의 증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본 사실을 사실대로 얘기하는 삶이 바로 증인의 삶이다라고 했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잘 아시겠지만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리고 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그 사실, 본 것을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본 것, 또 읽은 것, 체험했던 그 사실을 바로 증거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증거될 때 올바른 공의로운, 정의로운 그러한 사회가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위증을 했을 때 많은 문제가 일어나는 거죠. 이 땅에 기독교 내에서도 우리가 백사십 년 동안 전에 복음이 들어왔습니다만은 그 복음이 들어온 이후에 기독교가 이 민족에 끼치는 영향은 대단했다는 것은 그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거예요. 그 역사는 증인의 역할을 바로 했을 때 그 역사가 바로 세워지는 것을 우리가 역사 속에서 잘 살펴볼 수가 있죠. 그렇지 못했어요. 위증을 하거나 바로 증거하지 못했을 때 나라가 굉장히 어지러웠어요. 우리의 백사십 년 역사 속에서도. 그런데 이천 년의 역사, 유대인의 역사라고 하는 뭐 한 오천 년, 사오천 년 역사가 되잖아요. 정식적으로 된다면 한 삼천 몇백 년 전입니다만은 이스라엘 그 역사 속에서 보면 모세 이후로 이제 법이 정해지고 또 그 법 앞에서 우리가 이제 바른 하나님의 자녀들이 바른 증인으로서 살았을 때, 그렇지 못했을 때 역사가 이스라엘 역사 속에 그대로 어, 이게 녹아져 내렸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증인들이 하나님의 증인으로서의 역할을 바로 했을 때 우리가 견고했던 것, 뭐 모세 시대 때가 그랬습니다만 여호수아 시대 때, 그리고 다윗 시대 때, 또 히스기야 왕 때, 여호사밧 때, 또 이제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증인의 모습을 보여줬을 때 그 복음이 살아 역사하는 것을 우리가 기독교 역사 속에서 살펴볼 수가 있죠. 자, 오늘 이 본문 속에 보면은 오늘 십 절에 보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의 종으로 그랬어요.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냐? 야곱의 후손들이 누구냐? 나의 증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증인의 역할을 바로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 이사야의 외침이에요. 이 외침을 바로 들었던 사람이 누굽니까? 히스기야죠. 히스기야. 히스기야 당시에 율법을 그들은 묻혀있던 그 창고에 먼지 가득한 그 율법을 다시 꺼내서 그 백성들에게 율법을 읽히게 하고 읽게 하고 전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히스기야가 통치했을 때 나라가 굉장히 참 부흥하고 강, 강성해졌던 것을 우리가 역사 속에서 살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내 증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과 이 맥, 이 사, 뭐, 일, 일, 일통하는 그런 것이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증인의 역할을 바로 해라라고 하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느낄 수 있었던 것이 그 증인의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된다고 하면 나라가, 개인이, 단체가, 가정이 매우 어렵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누구를 증인, 증, 증, 증인해야 되는 거예요? 누구를 증거해야 되는가? 우리가 이 피, 피해를 본 그런 예, 피해자, 가해자와 피해자가 있잖아요. 세상은 마귀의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뭐예요? 믿는 자들을 갖다가 가해시키는 거예요. 피해, 피해를 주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역에 있어서 보게 되면 늘 피해를 당하는 게 뭐예요?
가해자들 있잖아요. 가해자들 마귀의 자녀들이에요. 창세기 거슬러서 올라가면 창조 이후에 가인과 아벨 이후에 나타난 사건을 보세요. 가인 가해자죠. 아벨 피해자잖아요. 그 증, 증거를 누가 했어요? 당사자들이 했을 때는 이게 판결이 안 나요. 그 증거가, 증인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죠. 네가 아벨을 죽였지 않느냐라고 하는 그런 이 법정 선언이죠. 그런 것처럼 그 구약 역사가 그대로 나타나는데 오늘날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증인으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그런 이, 예, 그 비신앙적인 행위가 바로 하나님의 그 일을, 하나님의 영적인 사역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참된 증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보고 목도하고 했던 그 사람이 그 사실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는데 보지도 못하고 그냥 듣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냥 들었던 그런 거, 자기가 체험하지 못하고 들었던 걸 증거하는, 증거하는 거예요. 그것이 비기독교는 거예요. 들었다라고 하는 건 인간의 소리를 들은 것이지 하나님의 소리를 들은 건 아니에요. 진짜 사람의, 하나님의 소리를 들으려고 하면 딱 방법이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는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거기에서 역사하시고 거기서 일하시고 거기서 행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돼요. 뭘로 봐야 돼요? 우리가 이 육안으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영안으로 보는 거예요. 우리가 눈이 세 개가 있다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육안이 있고 심안이 있고 영안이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이렇게 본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심안과 영안이 아니고서는 안 된다라고 해요. 육체적인 것은 한계라. 육안이라고 하는 건 한계잖아요. 심안과 영안은 그 늙지도 않는 겁니다. 그건 그 눈 받은 그대로 계속 가지고 있는 거죠. 그것을 본 사람이 증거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오늘날 이 시대 속에서도 우리가 기독교인이다, 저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하시는 그 사역을 모든 사람들에게 그대로 증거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법정 앞에서 그걸 증거하는 거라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그러했듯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거 보면 십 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내가 누굽니까? 인칭대명사 하나님이 그 신이지, 나의 신인 것을 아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 여기서 못 받고 있잖아요. 내가 너를 지었다. 네가 믿을 신은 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십 절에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일 절에 나곧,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라고 하는.
그리고 내가 알려주었고 내가 구원하였고 내가 너에게 보여주었고 너희 중에는 다른 신이 없나니. 그래서 우리 앞에, 기독교인 앞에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있을 수가 없어요. 만약에 있다고 하면 그건 우상이죠. 그래서 오늘날 많은 비기독교인들이 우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만든 우상, 자기가 만든 하나님이에요. 본질의 하나님이 아니라 비본질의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사람의 눈속임을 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몰리고 거기에 뭐 그걸 예, 예, 뭐 찬양하고 거기에 휩쓸리고 그 이단들에 빠지는 이유가 뭡니까? 비본질의 하나님. 그 비본질의 하나님은 하나님처럼 자기가 등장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확 그쪽으로 쏠리는 것이죠. 어떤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면서 그러시더라고요. 오늘날의 이 한국 기독교인들이 큰 위기가 닥쳤다. 왜 그럴까요? 비본질의 하나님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요. 그걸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위증이죠, 위증. 하나님의 법정 앞에서 위증하고 있는 거죠. 그 매우 위험스러운 거예요. 바로 그 위험스러운 시대가 나라를 굉장히 어지럽게 만들고 그 단체를 어지럽게 만들고 그 가정을 어지럽게 만들고 그 개인을 어지럽게 만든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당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맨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했죠. 내가 알려주었고 너 구원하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그러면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증거하려고 하면 뭐예요? 봐야 된다는 거예요. 보고 영적으로 체험을 하고 만나고 그런 역사가 없이 그냥 그 일반적으로 들었던 거 기독량의 신앙 가지고는 아무런 힘을 예, 발휘할 수가 없다. 마지막 결론으로 이렇게 하고 있죠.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을 것인가. 나는 법정의 재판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여정에 태어나서부터 마지막을 마치는 그 순간까지, 그리고 마치고 난 이후에 뭐예요? 선언, 법정 선언이 있죠. 완전한 그 하나, 너는 내 자녀다. 너는 내 것이다. 내 소유물이다. 내 모든 것이라고 하는 것은 너는 나의 증인이었다라고 하는 그 선언은 인간이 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목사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법정선, 너는 내 것이야. 너를 나는 나의 증인이었다. 그래서 그 증인이 되려고 하면 우리가 내 영으로만 가지고 되지 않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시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성령이 임하시면 그것이 권능을 받고 그걸 땅끝까지 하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 것이다. 이 본문하고 이사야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과 일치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남은 여생을 살아갈 때도 우리가 얼마나 살아갈는지 몰라요. 언제나 그 삶의 현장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하나님의 증인으로서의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귀중한 본문의 말씀을 읽게 하시고 또 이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이 말씀을 적용하게 하시고 이 말씀을 증거하게 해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멘.
살아가는 평생 동안 하나님의 증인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항상 마귀는 가해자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가해하려, 가해하는 가해자입니다. 이런 사실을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삶의 현장에서 목격하게 하시고 그것을 바로 증거하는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의 증인된 자, 자세로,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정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지켜주신 것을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모든 자녀들도 하나님 잘 이렇게 지금까지 자라게 해주셨고 길러주셨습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께서 함께 해주시고 평생 동안을 부모들이 그러했듯이 하나님을 증거하고 증, 예, 예, 증거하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서 귀한 손자 손녀들에게 크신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또 사랑하는 아내도 이렇게 잘 이렇게 낫게 해주셔서 주의 영광을 돌리게 해주시고 또 우리 교회가 이렇게 건축 중에 있는데 잘 마무리되도록 재정적으로 어려운 일이 없도록 주님 지켜 보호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에게도 주님 동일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 오백오 장, 오백오 장 부르고 주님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아멘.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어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할렐루야. 전하고 아멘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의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아멘. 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주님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